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6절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갈라디아서 3, 4장은요, 이신칭의의 구원의 원리에 대해서 변증하는 부분입니다. 3장 후반부에서 율법의 기능과 또 한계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었고요. 율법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이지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할 능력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장에서는 1절부터 7절까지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으로 율법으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아들의 신분을 비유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단 1절과 2절에서 주인과 종의 관계를 비유로 설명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당시에 헬라 로마 시대에서는요, 주인의 아들은 아버지의 가진 모든 것을 자신의 소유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아버지의 후견인이나 청지기까지도 모두 자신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즉 아들이 성장하고 성숙할 때까지 아들은 후견인과 또 청지기의 지도와 감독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는 자유와 권한을 누리지 못하고 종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원리를 그대로 적용하면서 청지기와 후견인을 또 율법으로 해석하고 또 주인을 하나님으로 또 아들을 성도인 우리들에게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또 미성숙할 때는 율법의 지배를 당하면서 종으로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3절에서는 이것을 초등학문이라고 표현하면서 의롭게 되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인간적인 모든 행위와 학문을 초등학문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이 초등학문의 범위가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려고 하는 모든 인간의 방법도 포함하고요. 그 철학이나 또 전통, 또 천체 숭배나 인간의 편에서 의롭게 될 수 있는, 의롭게 되려고 하는 모든 방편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어떠한 방법으로도 의롭게 되는 길이 없다. 심지어 율법의 행위로도 그 위치에 도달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4절에 때가 참에, 여러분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원에 이르게 되는 복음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종에서 아들로 되는 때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들을 보내주신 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우리를 종의 신분에서 완전히 바꾸시고 아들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성육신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 아래에서 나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예수님은 모든 율법을 지키고 완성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율법의 요구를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5절에 나오는데요. 율법 아래서 죄 가운데 죽음 가운데 있는 우리를 종의 신분에서 이제 속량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값을 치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또 우리의 행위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모든 값을 예수님이 속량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의 종에서 또 율법의 한계에서 건져주시고 또 구원하신 것도 감사한데 더 나아가서 우리의 신분이 종에서 이제 아들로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놀라운 능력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객관적인 복음의 능력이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능력으로 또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 여기 말씀에 성령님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우리 마음에 성령을 보내시고 우리가 구원받고 또 의롭게 함을 받은 증거가 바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게 한다는 것이 바로 증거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멀어졌고 또 종으로 살았던 우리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 모든 권한과 자유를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 아들의 신분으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더 깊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또 자유와 권한을 누리고 하나님을 더 깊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더 깊은 관계로 살아갈 수 있는데, 이제 더 이상 종의 신분처럼 율법의 행위로 또 세상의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참된 자유를 누리고 복음이 주는 능력 안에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까지 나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복음을 누리는 참된 자유와 권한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마음껏 누리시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그 참된 자유와 권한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게 하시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에게 놀라운 주님의 그 복음의 능력을 나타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행위로 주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그 속량과 구원의 은혜, 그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깊이 경험되어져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든 길이 열려졌고 하나님의 아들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더 인격적인 깊은 친밀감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